할렐루야, 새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 또 승리의 확신, 그리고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과 그 다음에 승리의 확신 가운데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점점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수 있는 그런 한계들이 확장되고 그리고 우리는 더 높은 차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결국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안에 속사람의 모습이 바뀔 때 그 속사람이 변화하는 것만큼 밖에 삶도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밖을 바꾸려고 조급해하기보다는 속사람을 오늘도 강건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가 말씀으로 새롭게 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면 우리 미래는 아주 밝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모든 사람을 위해 충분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 충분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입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오늘날 세상에는 부유한 사람들보다 가난한 사람들이 훨씬 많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과 원리 그리고 성경에 따르면 이 세상은 가난한 사람들보다 부유한 사람들이 더 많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지만 그것이 원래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위해 넘치도록 충분하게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을 다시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에게 유업을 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말씀은 차별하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행한다면 말씀은 당신 안에서 그리고 당신을 위해 결과를 낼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당신을 위한 유업이 있습니다. 당신이 이 땅의 가장 지저분한 곳에서 가장 가난한 조상들의 후손으로 태어났을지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누구도 가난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가난한 상태에서 예수님께 나와왔을지라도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도다. 지금 당신은 삶에서 어느 위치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에게 실제적인 변화, 상태의 변화, 질적인 변화, 성품의 변화, 진정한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분의 목적을 우리 안에서 성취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겉에 보여지는 상황과 어떤 통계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본다면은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넘치도록 충분하게 이미 예비하셨고, 그리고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가 배경이 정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고 어, 별로 배운 것이 없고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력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방금 읽었던 성경 말씀처럼 사무엘상 이 장 팔 절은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밖의 변화는 안에 우리가 실제적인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것, 상태의 변화, 또 성품의 변화, 이런 어떤 삶을 다루는 방식의 변화, 태도의 변화, 이런 것들이 예, 말씀 가운데 정화될 때, 말씀과 일치하게 될 때 우리는 밖을 다스린 자가 되고 어, 우리가 물질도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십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당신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 묵상하며 당신을 위한 변화의 과정을 시작함으로써 당신이 삶에서 얼마나 멀리 갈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어디에서 자랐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살고 있는 나라에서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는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에게 유업을 줄 수 있습니다. 예, 우리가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기 시작한다면 결국 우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환경이나 어떤 과거의 어떤 경험이나 이런 것을 핑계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에 설득되어서 말씀이 말하는 대로 우리가 생각을 고치고 말을 고치고 행동하고 우리가 그런 태도를 취한다면은 말씀이 말하는 바를 경험하게 되고 우리가 정말 가난으로부터 벗어나고 또 부족함으로부터 풍성함으로 옮겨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참고 성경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겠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시거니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들이니 하나님의 상속자들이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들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하리라. 예, 우리가 상속자라고 했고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보내셨을 때 바로 예수님께서 가장 부유한 분이셨지만 가난하게 되심으로 말미암아 값을 치르셨고, 그뿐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권세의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 자리에 우리를 함께 앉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예수님과 함께한 공동 상속자로서 이 땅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예, 로마서 십이 장 이 절로 가겠습니다.
잘 아는 말씀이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상과 일치하지 말고 너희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입증하도록 하라. 예, 세상에서 어, 접근하는 사고방식, 예, 그런 사고방식을 내려놔야 되겠고요. 우리 생각을 새롭게 하는데 말씀으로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우리 상태가 변한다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읽었던 것과 같이 우리 실제적인 변화가 안에서 일어나고 상태가 변화하고 성품이 변화하고 그런 어떤 태도가 변화하고, 예, 이런 것들이 예, 바로 우리를 새롭게 하, 그, 함으로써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요. 그렇게 된다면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 기뻐하시는 뜻, 온전하신 뜻을 입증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로 가겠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여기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실 수 있나니 모든 것을 언제나 너희가 필요한 대로 가질 수 있게 하심으로 모든 선한 일에 넘치게 하시려는 것이라. 예, 정말 너무 풍성한 성경 구절이죠. 그래서 여기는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한다. 모든 것을 언제나 필요한 만큼 아, 가질 수 있고 선한 일에 넘치게 한다. 이렇게 풍성해서 어, 넘쳐 흐르고 다른 사람 나눠주는 그런 형태의 그런 표현들을 여러 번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성경은 굉장히 말을 아끼는 그런 간결체로 돼 있죠. 근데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삶을 주시기 원하시는지가 너무나 잘 표현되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 확대 번역본으로 되어, 그, 읽으, 읽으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에, 확대 번역본에서는 너희에게 모든 은혜를 넘칠 수, 이, 에, 넘치게 하실 수 있나니 라는 그런 그 대목에서 은혜를 갖다가 모든 호의와 세상의 축복을 넘치게 하실 수 있나니 라고 부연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모든 것을 언제나 너희가 필요한 대로 가질 수 있게 하심으로 모든 선한 일에 넘치게 하려는 것이라. 예, 이 그 모든 선한 일에 넘치게 하려는 것이라. 이것을 갖다가 조금 풀었었습니다. 모든 선한 일과 나누어 주는 일에 있어 도움이 필요 없을 만큼 넘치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 고백하겠습니다. 땅과 그 충만함은 모두 주의 것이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하나님의 공동 상속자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나의 것입니다. 주님은 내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천상에 앉히셨습니다. 나는 가난이나 결핍이나 이 세상의 경제보다 훨씬 위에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끝없이 번영하는 유업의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땅과 그 충만함은 모두 주의 것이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하나님의 공동 상속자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나의 것입니다. 주님은 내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천상에 앉히셨습니다. 나는 가난이나 결핍이나 이 세상의 경제보다 훨씬 위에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끝없이 번영하는 유업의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세상에 모든 것이 부족해서 우리가 가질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충분히 하나님께서 예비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인지 알고 우리 속사람을 변화시켜 갈 때 우리는 풍성함, 부족함이 없는 공급, 이 땅에서 우리가 모든 선한 일을 하고 나눠주는 일에 있어서 아무 도움도 필요 없을 만큼 모든 호의와 세상의 축복으로 넘치게 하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정말 풍성히 공급하시는 하나님, 아, 또 내가 아, 믿지 못하는 아, 그, 그런 부분은 어디인지, 어, 무엇이 내가 그 하나님의 최고의 이런 번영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발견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고백하시면서 금방 읽었던 이런 성경 구절을 고백하시면서 아, 새롭게 우리 속사람을 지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속사람이 변화될 때 성품의 변화가 오고 그리고 생각의 변화가 오고 태도의 변화가 오고 아, 그리고 행동의 변화가 오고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통찰력으로 기능하게 되고 그러면 우리의 삶에는 풍요함이 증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